안녕하세요. 렛츠고캠핑카입니다. 지금 이거는 3밴 침상을 제작한 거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전면으로 위로 모든 문이 개방해서 열릴 수 있게 제작이 되고요. 그리고 요 앞에 문까지 열어서 위 상판을 열지 않아도 물건을 꺼낼 수 있게 앞쪽 문도 제작을 해서 달아드렸습니다. 요분 같은 경우는 여기서부터 요 첫 번째 수납장의 길이를 950으로 맞춰달라고 하셔서 짜드렸고요. 그 낚싯대의 길이에 맞춰가지고 이제 여기서부터 첫 번째 수납장의 길이를 950에 맞춰서 짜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고정된 상판이 아니고 이렇게 열리는 상판이고요. 요 같은 경우는 길게 텐트 같은 거라든지 긴 물건들을 수납할 수 있게 짜드렸습니다.
현재까지는 밴 차량은 합법적으로 구조 변경은 되지 않고 내년 한 3월경부터 이제 밴 차량도 캠핑카로 정식으로 구조 변경할 수 있게 승인이 날 거예요. 지금 이 차량은 이제 캠핑카로 만든 차량은 아니고 고객님 사정에 의해서 이렇게 침상형으로 제작을 해드렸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이동식 사무실 개념으로 지금 제작이 되었고요. 이렇게 위에 상판을 다 내리면 침상이 완성이 됩니다. 기존에 이렇게 기존 침상이 여기 밴에 타 업체에서 제작을 하셔가지고 기본적으로 깔려 있었는데 그거를 다 제거, 철거를 하고 다시 고객님 사이즈에 맞게 고객님 가지고 계신 수납, 물건의 수납 크기 이런 거를 계산을 해가지고 다시 침상 수납장을 짜드렸고요. 그래서 기존에 이런 컵홀더 같은 것들이 그대로 이렇게 <laughs> 지금 짜여져 있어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요 앞쪽 수납장을 추가로 설치를 하셔가지고 침상을 이제 요 끝까지 저 끝에서부터 트렁크에서부터 요 격벽 끝까지 침상을 제작을 하셨습니다. 워낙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이시라 짐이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다 닫으면 이렇게 차량 안 전체가 큰 침상 겸 수납장이 완성이 됩니다.
밴의 차량의 경우는 스타렉스 승합보다 여기서부터 요 끝에까지 길이가 조금 더 길고, 요 층고, 여기서부터 이 층고가, 요 층고가 조금 더 높더라고요. 그러니까 밴은 아무래도 차체 내부에 몰드가 하나도 없어요. 몰드가 하나도 없다 보니까 승합보다 이 몰드 두께가 더 빠지니까 전반적으로 침상의 사이즈가 더 넓고 층고도 더 높게 나오는 것 같아요. 대신에 이 승합이나 승용처럼 이 몰드가 없기 때문에 단열이 굉장히 약해서 예를 들면 이 밴을 내년부터 밴도 이제 구조 변경, 캠핑카로 구조 변경이 가능하다 보니까 차 가격은 상대적으로 조금 더 저렴할 수 있는데, 이 옆쪽에 이쪽에 먼저 단열 처리를 또 추가적으로 얘는 좀 해줘야지 그런 좀 비용의 문제가 조금 더 추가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밴이 화물이라서 조금 저렴할 수 있는데, 나중에 캠핑카로 이제 구조 변경을 할 때 이런 단열이나 이런 쪽으로 추가적으로 비용이 더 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꼭 밴 저렴한 만큼 캠핑카로 구조 변경을 할 때 장단점이 조금씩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고객님이 선택을 하셔서 내년부터는 이제 밴 차량도 합법적으로 구조 변경이 가능할 테니까 이렇게 격벽 같은 것도 철거하는 비용이라든가 이 단열 작업이라든가, 특히 이제 바닥 같은 경우도 1번 기존 승합 같은 경우는 바닥도 레일도 깔려 있고 굉장히 밑에 이제 스펀지도 이 밑으로 스펀지도 굉장히 깊게 높게 쌓여 있어서 승합 같은 경우는 단열 처리를 추가로 하지 않아도 어느 정도 이제 무시동 히터라든가 이제 이런 난방용품으로 충분히 가능한데, 이거 같은 경우는 너무 철판 깡통의 느낌이어 가지고 이런 쪽으로 차값은 싸지만 결과적으로 단열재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비용이 더 비슷비슷할 것 같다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는 잘 고려하셔가지고 내년부터는 승합이든 밴이든 고려하셔가지고 구조 변경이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주분 같은 경우는 일단은 구조 변경까지는 바라지 않으셨고 그분 사정에 의해서 일단 침상 이동식 업무용 차량식으로 일단은 침상 제작을 해드렸어요. 자작나무로 만들었고요. 기본적으로 자작나무로 만들었고 이제 샌딩, 도장, 바니쉬 도장 작업 다 맞춰가지고 좀 이제 고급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이 위에 상판을 걷어내면 이렇게 긴 통로가 나오는데요. 이 통로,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저희 업무용 이동식 사무실로 구조 변경을 할 때 저희가 제작하는 기본 침상형이에요. 그래서 이 긴 통로가 나오고 양쪽 수납장은 의자처럼 사용할 수 있게끔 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동식 사무실 같은 경우는 중간 요 판에 테이블 봉을 하나 설치를 해가지고 의자와 테이블을 설치할 수 있게 제작을 해드리는데, 이제 이분은 일단은 이동식 사무실로 구조 변경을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테이블은 설치하지 않았어요. 근데 밴 같은 경우는 이분은 이쪽에 수납장을 하나 짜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굉장히 좀 넓게 빠져서 조금 앉아 있어도 좀 편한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올라가서 앉아 볼게요.